안녕하세요. 세움에듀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기업 직업훈련카드 시범사업과 관련해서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부터 기업 직업훈련 카드 시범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. 기업 직업훈련 카드란 중소기업의 재직자 직무능력 향상에 필요한 훈련 과정을 한도 내에서 기업훈련 여건 및 수요에 맞게 수강할 수 있는 훈련 바우처를 말합니다. 해당 사업은 중소기업이 더 손쉽게 직업훈련 지원제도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업 부담을 덜어주어 빠르게 변화하는 경영환경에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. 훈련 바우처 지원 대상은 우선 지원 대상 기업 천 개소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부터 같은 해 연말까지 선착순으로 접수받고 있습니다. 해당 훈련 바우처는 사업장의 소속 근로자에 한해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훈련 바우처를 발급받고자 하는 기업은 간단한 설문에 참여한 이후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공단 지부지사에서는 응답한 설문 등을 고려하여 활용 방법 등을 확인하고 그 후에 선정 작업을 진행합니다. 에이치알디 포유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 먼저 에이치알디 포유 홈페이지에 접속 후 공지사항을 클릭하여 이동합니다. 공지사항은 화면 우측의 홍보센터에 마우스를 올려두면 확인이 가능합니다. 공지사항에 접속하시면 게시물 중에서 기업 직업훈련카드 시범사업 참여 기업 모집 공고라는 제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해당 게시물을 클릭 후 이동합니다. 해당 게시물로 이동하시면 공고 안내 하단에 파란색 바탕에 흰 글자로 접수 링크 바로가기 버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신청창으로 이동합니다. 기업 직업훈련카드 기업용 발급 신청 페이지에서 기업명, 대표자명 등 공란의 정보를 입력합니다. 하단에 설문조사 첨부 파일 업로드는 피디에프 파일로만 업로드가 가능합니다. 샘플 서식은 설문조사 파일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설문 샘플에서 각 항목별 답변을 체크한 후 피디에프로 인쇄 또는 저장으로 파일을 변환 후 첨부합니다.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안내에 동의합니다. 체크 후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절차가 완료됩니다. 그 이후 해당 산업인력공단에서 간단한 인터뷰 후 최종 승인 절차가 진행됩니다.
해당 지역의 산업인력공단 지사 지부의 인터뷰 연락 이후 이, 삼 일 이내의 결과가 유선으로 통보가 됩니다. 사용기간은 공고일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사용하지 못한 잔액은 소멸됩니다. 우선 지원 기업당 최대 오백만 원까지 훈련 바우처가 지급됩니다. 훈련 바우처를 통한 지원액은 기업의 연간 교육훈련 지원 한도금에서 차감됩니다. 그래서 진행 전 에이치알디 넷에서 지원 가능 금액 및 잔여 한도액을 확인하셔야 합니다. 훈련 바우처를 활용하여 전문 훈련기관인 세움에듀의 위탁훈련 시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의 훈련비 지원율이 기존 구십 퍼센트에서 신규 백 퍼센트로 적용이 됩니다. 따라서 A등급의 직무훈련을 전문 훈련기관인 세움에듀에서 진행하면 자부담 영 원으로 가능합니다. 다만 법정교육 및 디지털 융합훈련 과정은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. 자세한 문의사항은 오피스 골뱅이 세움에듀 점 케이알 또는 전화 일팔삼삼 삼공칠오로 연락주시면 전문 상담 인력인 이러닝 지도사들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. 세움에듀의 교육 업무를 지원하는 전속 인력들은 이러닝 지도사 이 급 및 평생교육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으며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